퍼터로 골프 실력 업그레이드 프로들도 사용하는 퍼터들 비교 분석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베티나르디 안티도트 SB2 제로토크 퍼터 스탠다드 점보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퍼터는 골프장에서 정말 필수템이라고 하는데요. 제품의 스펙이나 재질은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야 한다고 하네요. 바로 사용해보기로 한다. 퍼팅을 해보니 오, 이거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다. 공이 부드럽게 나가면서도 정확한 방향으로 가는 게 느껴진다. 실제로 필드에서도 이 느낌 그대로일지 기대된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필드에서 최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남녀 공용 제로토크 이천이십오 이븐롤 ZERO Z one 퍼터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퍼터는 말렛 스타일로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TOUR TAC 그립이라는 거다. 색상별로 각각의 느낌이 다른데 나는 그립감이 어떤지 직접 사용해보기로 한다. 퍼팅을 해보니 오, 그립이 정말 편안하고 안정적이다. 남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만큼 무게감도 적당하다. 스윙해보니 확실히 퍼팅 라인이 더 정확한 느낌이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완전 추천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주문 제작으로 유명한 이용희 프로 사용 퍼터 굴림체 Z 제로토크 퍼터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퍼터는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세미 말렛 스타일로 정말 컨트롤이 잘 된다고 해서 직접 사용해보기로 했다. 그립감부터가 예사롭지 않다. 스윙을 해보니 오, 진짜 안정적이다. 퍼팅할 때 진짜 힘이 거의 안 들어가는데도 공이 잘 나간다. 골프장에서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최강임.